2022년 나의 프랑스 파리 그리고 니스 여행. 잔잔하면서 철학적인 프랑스 파리의 분위기와 위대한 예술가. 그리고 그 앞에 있는 2022년의 예술가 이지산. 그냥 내 자신일 수 있었다. 그냥 나는 예술가이고 지금의 내 예술도 삶도 괜찮고 조금씩 깊이 있게 집중하고 몰입해 연구하면서 나아가면 되겠다 싶었다. 갇혀있지 않고 동시대 과거의 위대한 예술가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작업하고 발전해 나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느껴졌다. 그동안 나는 결과에만 조금 더 집중했던 것 같다. 그래서 큰 콩쿠르에서 떨어지고 그 과정들을 생각하니 눈물을 참을 수 없었고 너무 열심히 했기에 말도 안 되는 결과에 순응할 수 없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니 그러한 결과 또한 나를 파리로 이끌어준 과정이 된 것이었다. 깊이 있게 사유하고 사색하고 예술을 몸과 마음으로 느끼는 시간. 그 과정에 나는 있다. 나는 앞으로 언어 공부를 꾸준히 할 거다. 영감은 이곳에서 온다. 전 세계 다양한 나와 결이 맞는 예술가들을 만나고 소통하고 교류하며 이 시대의 예술가로 즐겁게 살아가고 싶다. 영어, 중국어, 이제 프랑스어도 조금씩 하고 싶다. 외국어 노래도 부를 거고 내 목소리에 맞는 음악을 하고 악기와 예술가들을 구성하고 만나서 화려하진 않아도 과정이 있고 알차며 깊이 있는 실력 있는 가수, 예술인이 되겠다. 나는 내 자신이 대견하다. 아직도 믿기지는 않지만 나는 어쨌든 프랑스에 있다. 여기에서 자고 먹고 생활한다. 요가로 프랑스어를 듣고 프랑스어도 공부하고 기차를 타고 소도시 여행도 하고. 모든 것이 감사이자 감격이다.
한국에 있을 때도 웬만한 건 잘 해내려고 노력하고 그랬다. 완벽하지 않아도 웬만큼은 다 해냈던 것 같다. 하지만 뭔가 자꾸 지쳐만 갔다. 인풋이 넘쳐나고 아웃풋도 꽤나 하는데 내가 원하는 인풋과 아웃풋이 아니었던 걸까? 앞으로는 하고 싶은 일, 만나고 싶은 사람, 그리고 하고 싶은 공부만 하고 싶다. 한국에 가면 이렇게 공부하고 쉬기 어렵겠지? 또 일하고 현실을 살다 보면 정말 원했던 걸 잊고 조금씩 무뎌지며 살아가겠지. 그래서 자꾸만 돌아가기가 싫다. 갑자기 내가 파리에 온 이유가 생각났다. 나는 어떤 음악을 해야 하나, 세상에 어떤 작품을 내야 하나에 대한 고민으로 왔다. 예술가들과 예술 작품들을 보면 아이디어를 얻을 것 같아서. 그래서 왔는데 이곳이 너무 좋아서 살고 싶고 유학을 생각한다. 난 음악을 해야 한다. 그게 나의 운명인 것 같은데 그것을 언어 바탕으로 접목시켜 세상에 작품을 내기까지 연구, 공부, 경제적인 것이 필요하다. 센강 의자에서 글을 쓴다. 또 보물 같은 장소를 발견. 오늘 새벽 1시 정도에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 깨고 다시 잠들기까지 헤밍웨이 책을 읽고 뒤척이고 오랜 시간이 걸렸다. 엄마가 좋은 집, 따뜻하고 깨끗한 뜨거운 물이 잘 나오는 서서 씻는 욕실 에서 지내니 마음이 편하다. 행복해 보인다. 나는 그래서 이곳 파리에 있는 것이 마음이 편하다. 갑자기 강냄새가 난다. 바람도 불고 여유롭고 아름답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시점의 나는 행복해서 눈물이 나오려고 한다. 이렇게 살고 싶다. 내가 행복하고 내 주변인들이 행복하게 지내면서.
안녕하세요. 여기는 파리 센강입니다. 슝. 제가 지금 뤽상부르 공원에 가던 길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보기 위해 내려왔어요. 너무 앞만 보고 달린 것 같다. 이곳에 오면서 눈물도 웃음도 다시 많아지고 주변을 돌아보게 된다. 그래서 한국에 가기 싫다. 나는 왜 이렇게 떠나고 싶었는가? 아니, 왜 다 내려놓고 싶었는가? 모든 것을 열심히 했고 또 감사했다. 나를 힘들게 했던 사건들도 기쁘고 행복했던 순간들도 분명히 있었다. 하지만 점점 지쳐갔다. 갑질하는 모 가수협회 이사장, 교통사고를 냈던 그랜저 할아버지, 많은 제자들과 모 방송사의 일처리, 아무렇지 않은 척 행사장에서의 대우나 그들이 원하는 방향들을 끊임없이 나에게 주어지는 과제들을 나는 다 내려놓고 싶었다. 그래서 이곳 파리에 와서 한국으로 다시 넘어가 위와 같은 삶을 살기가 정말 싫었던 것 같다. 파리 오기 직전까지 나는 일을 했다. 물론 먹고 살기 위해서 한 것이지만 내 몸과 마음은 너무나도 지쳐 있었다. 이곳에서는 잘 먹고 잘 잔다. 그리고 많이 웃고 울고 느끼고 기록하고 나와 내 주변을 객관적으로 보며 무언가 본질에 다가갈 수 있는 것 같다. 창작을 하고 싶다.
C'est si bon de se dire des mots doux, des petits rien du tout, Mais des long ang vayang.
한국이 모든 것이 세련되고 현대화되어 있다. 이곳은 아날로그적인 것들이 많다. 사람들은 추운 곳, 일어나 있으면서 기다리기, 사람들이 지나갈 때 기다리는 것, 조금이라도 다른 이를 치거나 불편하게 했다면 pardon이라고 사과를 꼭 하고, 조금 불편하더라도 서로 배려하면서 인간적으로 살아가는 세상인 것 같다. 매일 빨리빨리, 급하게, 더 편안하게, 좋은 음식을 사 먹고 지냈던 나에게 조금은 천천히, 지금 있는 것으로도 충분히 배려하며 조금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내 자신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다. 공공장소에서 조용하고 남에게 피해주거나 지나친 관심을 갖지 않고 내 자신에게 집중하며 할 수 있는, 해야 하는, 하고 있는 것들을 각자의 장인 정신과 최선을 다해 하는 것 같다. 본받을 점이 많다, 이곳은. 나는 생각보다 건강하게 먹는 것 같다. 오늘 라파옙 백화점을 둘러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을 돈 걱정 없이 그냥 살 수 있다면 나도 패셔니스타가 될 수 있을까? 그리고 예뻐질 수, 행복해질 수, 조금은 더 세련될 수 있을까라고. 정답은 모르겠다. 확실한 건 내 마음에 드는 것은 세상에 많고 그런 것들은 대부분 비싸다. 그리고 지금은 내가 그것을 살 능력이 안 된다. 예전에는 관심이 없던 액세서리, 옷, 가방, 구두, 화장품, 그리고 브랜드들이 눈에 들어온다. 가지고 하고 다니는 자들을 보며 은근 부러워하기도 한다. 저 사람들은 저걸 아무렇지 않게 사는 환경에서 자랐나?
그나저나 이런 모든 생각을 영어로 말하거나 쓰면 정말 좋겠다. 사실 표현함에 있어 한국말도 잘 정리가 안 되면서 말이다. 그래도 모든 것이 감사하다. 나는 이곳 파리에서 많이 울었다. 내 마음이 건조될 수 있게 이 슬픔을 꺼내고 기다려주자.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곱게 피어 백록담 올라갈 때 누이 동생 하더니 한라산 올라가니 신랑각시가 된다. 철쭉 꽃비가 내린다. 수리산역 모퉁이 돌아서 나 그곳에 가리라. This is Nam. He's playing the guitar.
오롯이 나 자신일 수 있었던 프랑스 파리 그리고 니스에서의 생활. 예술가 이지산이 과거와 현재 그리고 앞으로의 예술가 이지산과 만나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다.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이때를 잘 간직해서 앞으로 예술하며 살아갈 때에 좋은 밑거름으로 활용해야겠다. 고마워, 파리. 고마워, 니스.